응? 알겠다. 나 알아버렸어요.
이게 바로 미래의 에스텔이군요. 역시! 그래도 왜 에스텔한테? 당신이 살인귀가 됐으니까.
어? 음, 살인귀라? 납득이 되네요.
그야 사람을 죽인다는 건 이렇게나 재밌잖아.
<laughs>
날 쭉 속여왔던 거야? 친구라고 생각했는데. 에스텔이, 에스텔이, 에스텔이를 죽이려 하고 있대. 살인귀가 된 나를. <laughs> 좋은 친구라 믿었었는데 넌 착한 아이로 다시 돌아올 거라 생각했는데 쭉 날 속여왔던 거야? 아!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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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이 악마가. 살인자 녀석. 너와의 추억 같은 건 다 필요 없어. 너랑 같이 사라져버리라지. 너 같은 걸 살려주지 말걸 그랬어. 너 따위 걸 돌아보지 말걸 그랬어. 네 지금 따위를 동정하면 안 되는 거였어. 너 같은 건 죽어버려도 돼. 너 따위 걸, 너 따위 걸, 너 따위 걸. 안녕, 셀레나.